준아, 저 물고기 봐봐. 응.
물고기들이지.
와, 저 독 있나 봐.
그렇게 하면 온다나?
몰라, 교감하는 거라는데.
처음 봐봐. 장난치면 안 돼. 상어다. 맞지? 저기도 있다. 저기도 상어다. 만져봐봐.
<laughs> 안 물어주나.
저기.
상어다, 상어.
상어다, 상어.
준아, 아빠 상어일까, 엄마 상어일까? <laughs> 아빠 상어래, 준아.
여러분 모두 기억하시죠? 마법의 주문. 자, 준비하시고 바다 요정을 위한 첫 번째 마법.
오, 오.
좋아.
<laughs>
바다 요정을 위한 두 번째 마법. 이제 인어공주의 동작도 함께 따라해주세요.
이 주문을 크게 외쳐주세요.
우와.
준비하시고
우와.
마법의 주문!
우와.
준아 움직인다.
준아. 도망간다.
준아 움직여.
도망간다, 준아, 준아.
우와, 여러분의
가오리. 가오리가 준이 보고 웃고 있어, 준아.
<laughs>
가오리. 준아, 여기.
웃기게 생겼다. <laughs> 우와, 준아, 저 해마 배 볼록하다. 임신했나? 해마. 물고기다, 물고기.
혹시라도 비상시가 생기면 가장 빠른 대피로를 통하여 노약자분들, 특히 어린이 친구들부터 신속하고 안전하게 이동 부탁드립니다.
아빠 상어.
와, 이빨 봐, 이빨. 이빨 엄청 많아.
응, 상어 나도.
붕붕. <laughs> 하나 들고 어디 가요? 아이고, 잘했네. 밑에도 올려놓자.
그것도 치워서 올려놓으세요.
자동차랑 돌고래도 위에 올려놓자.
말 잘 듣네.
아이고, 잘했어요, 우리 준이.
잘했어. 박수, 우리 쭈니 박수.
짝짝짝짝. 비둘기도 있고 기러기도, 오, 너무 많다. 갈매기네, 갈매기. 기러기가 아니라.
새우깡의 힘인가?
어, 새 있지, 새.